그 이 시가 쓰인 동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이는 이 시가 일월 일일 행사를 염두에 두고 지은 신년시라 이렇게 주장하는가 하면, 어떤 이는 이 시는 장막절 행사를 위해서 지은 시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 이유는 삼 절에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이랍니다. 초하루와 보름, 이것은 장막절의 절기가 된다는 거지요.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이는 이 시는 유월절 지키는 행사를 위해서 지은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육 절에서 팔 절까지에 이르는 구절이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다루기 때문이죠. 아무튼 동기가 어찌 되었던 간에 이 전체 그 시의 그 무드는 축제 분위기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은 하늘을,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또 이 절에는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등의 이 표현이 나오는데, 이제 성전에서 온 백성이 드리는 이 축하 예배 광경을 연상케 하지요. 이처럼 이 시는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는 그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참되이 찬송함으로 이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자신은 영적인 힘을 얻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이 <clears throat> 우리 교회 예배 맨 처음 순서로 찬양을 넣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찬양 순서에서부터 영력을 얻도록 힘써 봅시다. 이 찬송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에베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런 언급을 하고 있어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그런가 하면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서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는 이, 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여기 보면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로 생각했습니다. 에, 여기서 우리는 예배 정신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 한번 에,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예배자는 어떠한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한 네 가지 그 예배 정신을 배워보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첫째, 예배는 기쁨으로 드려야 합니다.
그 일 절에 다시 보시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그뿐 아니라 소고와 수금과 비파를 치고 나팔을 불라고 합니다. 예배는 이와 같이 축제여야 합니다. 잠시 미국 장로교 헌법을 들여다보면요, 예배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 예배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모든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기쁨으로 돌려드리는 행위이다. 그래서 예배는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마지못해서 격식을 차리는 일이 있지요. 이래서는 부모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자녀 먼저 기쁜 마음이 있어야 그 기쁜 마음이 부모님에게까지 전달될 것입니다. 이와 똑같이 우리가 예배할 때 진심으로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그 기쁜 마음이 하나님께 상달될 것입니다. 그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 부분을 King James Version에서는 Make a joyful noise unto the God 이렇게 번역했어요. 여러분, joyful noise, 멋있는 표현이 아닙니까? 어느 음악학원에서 이 이름을 사용하더군요. 그 음악학원에서는 어떠한 불협화음도 즐거운 모양입니다. 아마 믿는 이가 장명했을 터인데 우리도 이 joyful noise를 내도록 힘써봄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우리 교회가 이제 드리는 예배는 처음부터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비는 순서가 나와서 혹자는 이렇게 불평할는지도 모릅니다. 예배는 축제가 되어야 한다고 했는데 왜 처음부터 분위기를 이렇게 무겁게 하는가? 저도 예배가 축제가 되어야 한다는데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그런데 예배가 축제가 되려면은 예배자와 하나님 사이에 장벽이 없어야 되고 허물이 없어야 가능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죄라는 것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이 죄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우리는 하나님과 막힘없는 교제요, 축제를 벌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의 기쁜 마음이 예배에서 어떻게 표현되어야 할까? 우리는 장로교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인데 이 장로교 예배는 전통적으로 경건주의로 치달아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 분위기가 아주 경직되어 버렸고 너무 엄숙하다 못해 이제 차가워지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분위기가 과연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런 분위기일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배자는 조용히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하지만 또 노래하고 춤도 추면서 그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여러분, <clears throat> 다윗 왕이 적국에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져올 때 너무도 기쁜 나머지 덩실덩실 춤을 추다가 그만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도 몰랐던 일을 기억하십니까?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이 광경을 보았던 왕비 미갈은 심중에 그를 업신여겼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스라엘 왕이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렇게 꾸짖었죠. 그렇지만 다윗의 반응은 어땠던가요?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이 일로 말미암아서 미갈이 어찌 되었지요? 사무엘하, 사무엘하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다윗은 더 이상 미갈을 상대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갈은 생과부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는 얘기죠. 하나님 앞에서 기뻐 춤추던 다윗의 마음을 우리도 가져봅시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예배자가 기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참 예배입니다. 이 둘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예배 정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세예요. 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그랬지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는 마땅히 그분의 말씀을 지켜서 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신명기 삼십일 장 십 절 이하에 보시면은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이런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식의 말씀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나타냅니다. 고대 축제에서도 소고와 수금과 그 비파와 나팔 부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춤추는 것으로만 그치지 않고 이제 조용하고 엄숙하게 말씀을 듣는다는 이 의식은 참으로 의미 있는 습관입니다. 개신교 예배에서는 말씀의 그 비중이 매우 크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설교만 들으면 예배를 다 드린 것으로 오해하는데 이것은 큰 잘못입니다. 개신교 예배가 말씀에 치우친 까닭은 이제 종교개혁 이전에 이제 로만 캐톨릭이 너무나도 형식에 치우쳤던 것에 대한 반작용이었습니다. 이제 전통적인 예전보다 <clears throat> 예전이 그 말씀보다 더 중요시 여겨졌던 그 당시의 예배를 개혁가들이 못마땅해 여겼죠. 그리고 내걸었던 구호 중에 하나가 솔라 셉투라였어요. 오직 성경으로만. 그런데 말입니다. 이 로만 캐톨릭이 잘못된 이 점을 들고 나왔던 개신교가 또 역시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네요. 이번에는 너무 말씀에만 치우치고 형식을 외면한 바람에 이 또한 또 다른 그 형태의 균형을 잃은 예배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부르심에 따라 항상 개혁해야 합니다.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지요. 교회가 구태의연한 자세로 있으면은 부패합니다. 교회도 항상 개혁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참신한 예배가 행해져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드리는 예배 순서에 보면 성경 봉독 바로 앞에 성도님들이 대표로 드리는 기도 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서의 영어명을 주의해서 보셨나요? 그 뭐라고 돼 있죠? Prayer for Illumination 그랬어요. 예. 이 말의 뜻은 우리의 마음을 조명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것을 간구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겠다는 정신의 표현이지요. 이처럼 두 번째 예배 정신은 말씀을 잘 들으려는 자세입니다. 셋째로 예배 정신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그리고 사랑에 감격하는 일입니다. 그 육 절을 보실까요? 이르시되 내가 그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예배자에게 해방의 기쁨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그 무거운 짐을 어깨와 손에서 벗겨내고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서 감격할 것이 바로 이 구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짐을 대신 지신 그 구속의 사랑을 감격하는 마음이 예배의 정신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이 찬송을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넷째로 예배 정신은 하나님께 충성심을 다지는 그런 일이죠. 구절을 다시 보실까요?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십 계명 중에 제일 계명에 대한 교훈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드님까지 죽이셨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리려 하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배는 드리되 하나님을 반역하고 입으로 하나님은 찬양하되 삶 자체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기가 일수입니다. 이제 교회가 커지다 보면은 한 교회를 섬기는 교인들이지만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르지요. 여러분 중에서 혹시 이런 교회를 부러워하시는 분 계시는지요? 엘에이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장사를 하던 한 장로, <clears throat> 그분이 어찌어찌 하다가 한 사람과 대판 삿대질 하면서 싸움을 벌였는데 알고 보니 같은 교회 집사였대요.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서로가 서로를 인식하고 있는 데서는 행동을 조심하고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서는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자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래야 낼 수가 없죠.
제가 수족관의 물고기를 구경하면서 늘 느끼는 것입니다만은 내가 그들을 구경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들이 나를 구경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차이가 한 가지 있다면 우리는 너무나 이렇게 무장을 하고 있어서 그들은 나를 속속들이 구경할 수 없지만 그들은 내가 속속들이 다 관찰할 수 있다는 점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홀로 있을 때에도 내가 수족관의 물고기와 같지 않은가 이렇게 여기고 산다면 좋을 것입니다. 세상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니 내가 숨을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가 어찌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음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신속히 불순종의 탈을 벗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충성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산 제사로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 살펴본 대로 예배자가 가져야 할 그 정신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경청하고 구원의 은총에 감격하고 하나님께 충성심을 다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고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게 어떤 복인지 십사 절 이하를 살펴보시죠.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원수를 없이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그 원수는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할 때 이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하나님께 굴복하는 채 할 테지만은 이런 원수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백성의 시대는 영원할 것이다 하는 축복입니다.
또 십육 절에는 또 하나의 복이 나옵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기름진 밀은 최상품의 밀이겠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은 석청이죠. 역시 최상품의 꿀입니다. 최상품의 밀과 꿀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것을 생활 가운데 실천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놀랍고 풍성한 것인지를 잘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십 절에 가보시면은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입을 크게 벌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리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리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들 보고도 입을 크게 열라고 하시는데 무엇을 또 채워주시려고 그러실까? 예레미야서 일 장 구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우리들 입에 채워주시려고 우리 보고 입을 크게 벌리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한마디로 말해서 입을 크게 벌리는 행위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달라고 짹짹대는 일입니다. 제비 새끼들이 어미를 향해서 빨리 먹이를 달라고 입이 찢어져라 크게 벌리는 그 모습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제비 새끼들처럼 되어야 제대로 된 예배자입니다. 제대로 된 예배자는 그 크게 벌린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놓이게 된 자요. 그래서 신령한 복으로 가득 채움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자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방금 생각해 보았던 예배 바른 정신을 가지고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미 품에 있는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도 그분의 품에서 기뻐하며 감격하며 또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올바른 예배 정신에 투철하며 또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께서 주려고 마련하신 복을 넘치도록 체험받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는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런 저희에게 제대로 된 예배자가 어떤 자인지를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자가 가져야 할 정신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경청하며 구원의 은총에 감격하며 하나님께 충성심을 다지는 것임을 새삼스레 깨달았사오니 저희들이 이러한 정신으로 예배 드릴 때 한없는 기쁨과 영광을 받으소서. 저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입을 크게 열겠사오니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마음껏 채워주소서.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오니 저희들 입에 두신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 삶 속에서 살아 움직여 역사하는 기적을 보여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